자, 지금 심석희 선수와 김아랑 선수가 한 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네.
지금 마리아느 생질레 선수까지 지금 경쟁이 좀 치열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일 오른쪽이 마리아나 생질레, 그 다음이 김아랑, 가운데가 심석희, 심석희 왼쪽에 네덜란드 야라반 케르코프, 그리고 독일의 안나 자이델, 미국의 캐서린 로이터 여섯 명입니다.
Ready?
심석희는 이 종목 이 차 대회에서 금메달, 소치에선 동메달을 따낸 바 있습니다.
네, 지금 초반에 좀 앞쪽으로 움직여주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죠.
우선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조는 좀 가장 빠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야라반 케르코프 제일 앞에 있고 마리아나 생질레가 두 번째입니다.
네, 김아랑 선수가 먼저 한번 앞쪽으로 움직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심석희 선수가 한번 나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퀴수가 점점 줄어들죠.
네, 마리아느 생질레 선수도 지금 첫 그 경기이기 때문에 힘은 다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렇죠. 스퍼트 내는 김아랑.
나오죠. 네, 김아랑이 나오고, 아, 부딪혔습니다만 괜찮아요.
자, 확실하게 나와야죠. 같이, 어, 약간 밀렸어요.
오, 자리 잡아야죠. 자, 처음엔 좀 좋지 않았습니다. 다시
자, 지금 자리 내주지 말고 김아랑 선수도 기회 봐야죠.
김아랑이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어요. 네 번째.
네, 괜찮습니다.
네, 심석희와 김아랑이 있고요. 자리 싸움 치열합니다. 다시 김아랑은 다섯 번째, 심석희 세 번째. 이제 움직일 때가 됐는데요.
우선 심석희 선수가 지금 움직임을 갖는 게 중요하겠고요.
네.
김아랑 선수도 또 기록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심석희 움직입니다. 안나 자이델이 제일 앞에 있고 심석희가 치고 나가죠.
아, 네. 심석희 선수는 굉장히 가벼워요, 지금.
나갈 수 있습니다. 저 정도면 뭐 좋고요. 이제 김아랑의 문제인데요.
자, 김아랑도 해야죠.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바퀴인데요. 김아랑. 자, 하나 치고.
지금 랩 타임은 가장 빨라요, 이조가.
자, 심석희 들어왔고, 자, 두 선수 사이, 어, 한 선수 넘어졌고, 끝까지 들어와야죠.
심석희는 여유 있게, 어, 네, 끝까지 해야죠.
어, 김아랑 세 번째입니다.
네.
심석희 제일 먼저 들어왔고, 가능성은 아직 남아있어요.
네, 지금 삼 조까지 기록을 봤을 때 지금 이 조가 가장 빨랐거든요.
김아랑도. 네.
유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마리아나 생질레가 뒤로 물러났고, 안나 자이델 넘어졌고, 미국의 캐서린 로이터가 두 번째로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 선수가 캐서린 로이터. 제일 먼저 심석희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김아랑 선수가 세 번째로 들어왔지만 삼 위 가운데 빠른 기록의 두 명은 준결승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천 미터 경기.
지금 초반에 한번 부딪힘이 나왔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판독을 하겠죠.
그랬죠. 우리로서는 초반에 김아랑이 나가고 심석희 따라가는 과정에서 한번 선수들끼리 접촉이 있었어요.
자, 여기서 이 타이밍은 좋았는데 워낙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는 생질레 선수다 보니까 순간적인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지금.
이거죠? 네. 여기서 생질레가 주질 않네요, 자리를. 그리고 심석희 위험했어요.
어, 네.
대처를 아주 잘했습니다. 심석희 선수.
그리고 심석희가 나가는 모습. 자이델을 따돌리면서 역시 스피드가 좋죠. 마음만 먹으면 쭉쭉 앞으로 나갑니다.
확실히 심석희 선수가 지금 한 시즌 한 시즌 올라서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그렇죠.
가벼워요.
소치의 동메달, 그리고 이 차 대회 이 종목 금메달의 심석희 일 위로 준준결승 세 번째 경기 준결승에 진출하는 모습입니다. 이유빈과 심석희는 준결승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김아랑 선수는 다 끝난 다음에 기록에 의해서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워낙 빨랐던 준준결승 삼 조 경기였고요.
네, 오히려 이렇게 기록이 걸려있는 그런 조에서는 좀 치열한 조가 오히려 유리합니다. 네, 빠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빨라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김아랑 선수는 큰 문제가 없는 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워낙 준준결승 삼 조는 랩 타임이 빨랐고 기록 빨랐습니다. 그러니까 삼 위 선수들 가운데는 지금 저희가 봐도 세 개 조 가운데 가장 빨랐기 때문에 거의 뭐 올라갈 수 있는, 어, 심판의 다른 부분만 없다면 올라갈 수 있는 것으로 느껴지네요. 심석희 선수 현재 대학교 일 학년 학생이고요. 소치에서 계주 금메달, 천오백 미터 은메달, 천 미터 동메달을 따냈던, 그리고 일 차 대회에서는 계주 금메달, 동메달 오백 미터에서 따냈었고요. 천 미터와 천오백 미터뿐만 아니라 오백 미터의 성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것이 우리로서는 기분 좋은 부분입니다. 자, 여기죠.
그래서
아, 왼손으로 뒤쪽에 저기 이제 앞에서 막는 경우도 좀 걸리는 부분이 최근에 있거든요.
네, 뒤쪽에서 추월하는 선수가 손을 집어넣으면서 앞쪽에 있는 선수를 방해를 줬을 경우에는 페널티 사유에 속하는데요.
네.
지금 뭐 손을 쓴 상황도 아니었고 큰 문제는 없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어떻게 나오나요?
네.
아, 어드밴티지를 마리아나 생질레가 받네요. 자, 이러면 한 명이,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우선은 지금 랩 타임을 봤을 땐 지금 가, 네, 가능성이 있거든요.
괜찮아요? 그러면 마지막 열 번째 선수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군요.